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본격화가 될 확률이 높아지는 가운데 핀테크 보안 플랫폼 기업 아톤이 가장 먼저 빠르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씨비디씨 실증 경험 그리고 한국은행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기업이라서 이번 영상에서 아톤의 펀더멘탈부터 주요 호재, 실적 예측, 리스크까지 한 큐에 정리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아톤은 핀테크 보안, 인증 솔루션, 통신사 패스 기반 간편 인증 이런 티머니 결제 플랫폼 등을 운영해온 아이티 서비스 기반 핀테크 기업인데요. 여러분, 드디어 한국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본격적으로 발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의원이 주도한 가치 안정형 디지털 자산법은 발행 인가제, 뭐 발행자 요건, 이자 지급 금지 이런 안전장치들을 포함한 종합 규제안인데요. 동시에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 또한 이자 제한 없는 법안을 내놨고 지금 여야가 발행 조건과 규제 강도를 놓고 치열하게 논의 중인 상황이라서 앞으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국은행 주도, 한국은행이 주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도입하고 민간 확대는 단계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한국은행뿐만 아니라 금융위원회, 뭐 국회가 모두 티에프를 구성해서 논의 중인 상황이라서 이 추세가 빠르면 점점 이 아톤의 주가 방향 흐름 또한 예측이 가능해지기가 쉽겠죠. 지금은 현재 뭐 미국 기업들 결제 인프라 통합 중인 상황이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에서 이십육 년 안에 스테이블 코인 가이드라인을 국가적으로 이제 제시할 예정이라서 그 후에는 한국이 무조건적으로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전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양상인 것 같아요. 자, 아톤의 최근 중요 호재를 한번 살펴보시면 한은에서 주최한 프로젝트 한강 이 씨비디씨 실거래 테스트에 이렇게 아톤이 참여를 하면서 엔에이치농협은행과 파트너로 참여를 해서 시스템 구축의 전 과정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십만 명 대상으로 실증해서 블록체인 인프라, 예금 토큰 전환, 실결제 시스템까지 구축하면서 기술력을 입증을 했고 중소기업 중에서는 유일한 레퍼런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핵심 수혜 기대주로 지정이 됐는데 이 케이비증권에서 칠월 팔일에 최근에 리포트를 작성을 했는데 그거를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아톤은 이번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과정에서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구조적인 수혜가 예상이 된다 라고 지금 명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향후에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 유통, 뭐 인프라 구축 수요가 폭발할 경우에 씨비디씨 레퍼런스 기반의 아톤만의 기술 경쟁력이 적극적으로 반영될 확률이 높다라고 리포트를 썼는데요. 네, 이 분기 실적을 한번 예상을 해봐도 매출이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할 예정이고 영업이익률도 일, 이 퍼센트 정도 성장할 예정이다. 네, 아직 이 분기 실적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실적 변고점, 변곡점이 포착되는 시점에서는 제가 다시 한번 방송을 킬 테니까 구독해봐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이 구간에서 아톤은 정책적인 모멘텀과 기술력 기반 가치 기업이 겹치는 타이밍입니다. 주가가 조정을 받는 와중에도 현재, 현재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누적 매수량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보 우위에 있는 이 외국인들이 뭐 미쳤다고 괜히 아톤 이거 사지 않겠죠. 상당히 최근에 의미 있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주가를 받쳐주는 외국인의 모습이고, 기관들도 아직까지 누적 매수 수량이 아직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지라인, 목표가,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기술적인 분석이 아니라 실제 수급 데이터와 체결 강도를 기반으로 한 분석이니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구천 원대가 원래 강한 지지 라인이었으나 지금 단기적으로 하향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팔천이백 원, 뭐 팔천삼백 원 이 라인이 지금 단기 매물대 하단이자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가 될 텐데요. 최근 며칠간 하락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온 가격대가 지금 이 사이 구간 가격대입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최전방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자리를 더 지켜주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잡아야겠죠. 목표가는 지금 만 천오백 원 정도, 만 천오백 원 정도 사이를 잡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십오 년 일월에 고점을 돌파한 구간과 최근 반등을 시도한 이 구간의 중립이 되는 그 가격선인데요. 그 중립되는 가격선이 만 천오백 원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추가적으로 돌파하게 됐을 시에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강한 모멘텀이 형성이 가능하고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한 게 기관과 외국인들 수급 관점에서 봤을 때도 아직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고, 외국인은 최근에서 계속해서 단타성 매매보다는 매수를 유지하는 누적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력의 관점에서 보자면 단기적으로 물량을 테스트한 후에 팔천이백 원 선 정도 방어를 했을 때 본격적인 매집으로 더 전환이 가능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팔천삼백 원 다음 가격인 팔천이백 원이 상당히 개인이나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에게나 중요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개인들은 이때, 이때부터 팔천삼백 원부터 슬슬 매수에 들어갔죠. 그리고 외국인들 팔지 않고 특별한 동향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간략하게 아톤 체결 강도 한번 보시면 최근 오 일 동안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 국면에서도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거는 투매가 아니다. 투매가 아니고 조정받는 그런 국면이다. 자, 급등 직전 그런 사례를 보시면 체결 강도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패턴이 만약에 재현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랠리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조정, 이 체결 강도가 낮았을 때도 바로 급등 신호가 찾아주면서 이런 패턴이 반복적으로 발생을 해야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지난 과거에서 뭐 무려 한 달 이내에 이런 패턴이 여러 번 꾸준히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수급과 차트 패턴을 매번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일일이 매일같이 이런 매일같이 분석 영-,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매매 전략 빠르게 세우실 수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 상승 근거 말씀드렸는데 매물대 지지나 기관, 외국인들 매집, 그리고 체결 강도 패턴 등 이런 게 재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이런 매수 시그널들이 화살표로 표시가 된 걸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알고리즘은 여러 기술적인 조건, 뭐 수급 분포, 호재 뉴스 이런 다양한 요소를 조합해서 제가 자동으로 판단하게끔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가 나왔던 자리마다 대부분 십 영업일 이내에 상승이 나와줍니다. 소폭적으로라도 상승이 십 영업일 이내에 나와주는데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승률을 지금 이 화면을 보셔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호는 뭐냐? 가장 중요한 건 이건 분봉으로 바꾸게 되더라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분봉으로 바꾸게 되면 이런 신호들이 더 자주 뜨게 되는데 지금 뭐 삼십 분 봉인데 삼십 분 봉으로 바꾸면 이렇게 급격하게 또 상승하는 모습들을 연속적으로 보여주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물론 뭐 투자에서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백 퍼센트라는 건 없기 때문에 이 신호들 분할 매수 가정을 했을 때 이 신호, 이 신호, 중간값 여기죠. 그리고 이 밑에 신호들에서 중간값이 여기가 되죠. 또 여기서 구매하고 여기서 구매하고 이렇게 아래에서 많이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또 구매했을 때 중간값이 더 낮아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평단가를 낮추면서 접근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이 밑에 또 구매했으면 평단가가 결국에 이 정도까지 낮춰지게 되겠죠. 그럼 뭐 아무렇게나 처음 고점에 막 이렇게 만 삼천구백 원, 지금 만 천오백 원 이때 고점 라인에 한 번에 몰빵해서 구매했을 때보다 평단가가 지금 팔천팔백 원이면 어마어마하게 낮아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 보내드리는 신호는 단기 매매보다 스윙 이쪽에 더 적합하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아톤 같은 지금 하락장을 보이는 하락 추세를 보이는 모멘텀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분할 매수를 추천해야 이 아래 구간에서 평균 구간을 매집을 좀 해놔야지 나중에 상승분을 더 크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 단위로 봐주시고 접근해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집중하고 들으셔야 되는 게, 평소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수많은 차트 데이터를 돌려보고 뉴스를 살펴보고 여러 지표들을 조합해서 매수 신호를 뽑아내는 사람인데요. 차트 뉴스와 뭐 차트와 뉴스 속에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그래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앞으로 이 종목에 아톤이라는 이 종목의 매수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는 순간에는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릴 거예요. 다만 조건이 있죠. 지금 제 유튜브 구독을 눌러주시고 위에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종목명 플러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보내드릴 텐데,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그럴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네, 근데 저는 여러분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십만을 달성해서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봐야죠. 그리고 저는 그걸 목표로 지금 유튜브를 개설을 한 건데요. 저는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유튜브를 개설을 했어요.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봐야죠. 유튜브를 시작한 이상 그런 목표를 갖고 시작을 한 건데, 제가 유명해지려고 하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지 유명해질 수가 있겠죠. 혼자 이렇게 주구장창 분석해도 맨날 틀리면 뭐합니까? 전혀 유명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제가 분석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구독자분들과 무조건적으로 함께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죠. 수십만 원, 많게는 뭐 몇백만 원까지 받는데 저는 그런 시장 자체가 싫어요. 그래서 돈 주고 사야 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런 컨셉으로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이건 제 방식으로 시장에서의 작은 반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투자라는 게 혼자서 잘 되는 것보다 같이 성장하는 게 훨씬 재밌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그걸 댓글로 자랑을 해주시면 그게 또 제 유튜브 영상 만드는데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장기적으로 오래가는 구독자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신호를 제가 무료로 드림으로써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 저한테 계속 남아주시겠죠. 그러면 저는 안정적인 시청자층을 확보할 수가 있고 여러분은 꾸준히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서로 윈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저도 소문이 나서 구독자 많이 모으고 여러분은 수익을 많이 내고 이렇게 윈윈이 되면서 함께 성공하는 기쁨을 얻고 싶고, 여러분은 뭐 돈 주고서라도 듣고 싶은 이런 매수 타이밍 정보를 무료로 받는 거죠. 단 제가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수는 없고 그렇게 되면 제가 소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백 명까지만 단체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는 제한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게 매수 타이밍을 잡기에도 유리하고 서로에게 가장 효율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무료고 절대 유료 아니고 뭐 절대 유료 광고 아니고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운영 안 합니다. 실제 제 매수 시그널을 먼저 구독자에게 알려드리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뭐 조금만 이익이 나도 뭐 익절을 못 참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한 가지 이렇게 전략적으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저는 매수 이후에 오에서 십 퍼센트 이런 구간마다 매도할 것을 권장드리는데, 그 후에는 다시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다만 뭐 좀 더 크게 가져가실 분들은 한 번에 이 목표선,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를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셔도 좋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저는 매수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구간마다 분할 매도로 수익을 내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분할 매수를 들어가 주세요.
이십이 년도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적으로 봤을 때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여기서 모두 우위를 가져갔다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내 금융연구원 보고에서도 일정 구간 수익률에서 익절하는 전략이 시장의 변동성에 따른 손실을 평균적으로 많이 줄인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고요. 자, 앞으로 매수 신호를 저한테 타점을 받으신 분들은 또 보수적으로 수익을 얻고 싶겠다 이런 분들은 분할 매도로 수익을 창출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분할 매도를 해주시면 이 최고 상승률의 중간값을 먹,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최고 상승률, 최고 상승은 어디까지 될지 최저점이 어디일지는 누구나 백 퍼센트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 중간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분할 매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신호는 뭐 어디서도 못 받으니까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영상 위 번호로 종목명과 함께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 보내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분석을 원하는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그러면 그 종목을 분석해서 영상으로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한번 꼭 남겨주시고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간답니다. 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르는 지금 이 아톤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